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일 절에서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이렇게 보아스를 소개하면서 룻기 이 장이 시작되어지는 것을 우리들이 읽어보게 되고, 그리고 아, 룻이라는 여인과 보아스가 만나는 과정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들이 읽었습니다. 오늘 이 절에 보면 살기 위해서 모압 여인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말하기를 내가 밭에 가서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나오미가 그래 가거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삼 절에 가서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서 밭에서 이삭을 주었는데 그 밭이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 속한 밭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이 절 말씀에 누구에게 은혜를 입기를 원하는 룻의 아, 기도와 그리고 마음의 소원을 우리들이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랬더니 오늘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 은혜를 이렇게 입는 룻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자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은혜 입기를 원하는 룻에게 은혜를 베푸는 자가 나타났습니다. 그게 보아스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을 읽어보게 되고, 그리고 그 보아스를 향하여 십삼 절에 룻이 또 이렇게 말하고 있는 장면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소원이 또 나와요. 이 절에 보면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게 되면 은혜를 베푸는 보아스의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십삼 절에 또 내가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했더니 보아스가 또 은혜를 베풀어 주는 장면을 우리들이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이 절에 대한 은혜 입기를 원한다는 것에 대한 응답이 구 절에 보면 그 곡식, 그 알, 알, 그 보리알을 줍는데 구 절에 보면 소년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저 모압 여자 룻이 알을 주술 때 걔네 그 여자를 건드리지 말아라, 욕보이지 말아라 라고 이 룻을 보호하는 명령을 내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너 보리알을 줍다가 목이 마르거든 소년들이 길러온 물을 마셔도 좋다라는 은혜로운 말을 하고 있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은혜 있기를 원하는 룻에게 은혜를 베푸는 노아스, 보아스가 등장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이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주여 내가 당신에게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그 은혜 있는 장면이 또한 십사 절 이후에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됩니다. 첫째로는 십사 절에 보게 되면 곡식, 곡, 볶은 곡식을 배불리 먹게 하여 주는 장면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가게 되면 이삭이 이삭을 주려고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기를 곡식단 사이에서 곡식을 줍게 하고 또한 책망하지 말아라. 너 왜 곡식단에서 들어와서 일하는 우리들을 귀찮게 하는 거야? 이렇게 책망하거나 야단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한 십육 절에 가서는 곡식 다발을 조금씩 뽑아 버려라. 그리고 그것을 줍는 룻 여인을 꾸짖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책망하지 말아라, 꾸짖지 말아라, 건드리지 말아라, 곡식단 사이에서 주어라, 그리고 조금씩 곡식단을 뽑아 버려라. 그랬더니 십칠 절에 아침부터 저녁까지 보리 알갱이를 주순 것이 한 에바쯤 되었더라. 보통 한 사람이 한 끼 하루를 밥 먹는 것이 한 이 점 이 리터 정도 된다 그래요. 그런데 이 한 에바는 이십이 리터예요. 그러니까는 나오미와 룻이 함께 먹게 되면 오 일 동안 먹을 수 있는 보리알을 주신 거죠.
어떻게 그게 가능했어요? 보아스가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니까. 그리고 뭐예요? 조금씩 단을 뽑아서 내버려라. 룻으로 하여금 많이 주술 수 있도록 해주는 보아스의 배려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많은 것을 거두어 가지고 시어머니에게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께로부터 복받기를 원한다. 보아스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푸기를 그치지 아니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말하고 있는 장면이 나와요. 보아스가 죽은 자 엘리멜렉에게도 은혜를 베풀더니 살아있는 자 너와 나에게도 은혜를 베풀고 있구나. 그 은혜를 베푸는 것이 이 보아스가 그치지 않고 있구나. 이렇게 보아스를 룻에게 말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들이 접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이 절과 십삼, 십 절과 십삼 절과 이십삼 절에 은혜라는 단어가 나와요. 근데 그 은혜라는 단어 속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룻기 이 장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은혜는 계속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은혜는 계속 베풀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두 번의 은혜를 받는 것으로 우리의 인생이 끝까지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보아스가 룻에게 은혜를 계속 베풀어 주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보아스를 향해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그치지 않는 은혜를 베푸는 자다라고 말씀으로 고백하게 하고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살아온 거 아니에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가 다 그렇게 고백하며 지금까지 왔잖아요. 근데 그 은혜가 한두 번의 엄청난 은혜를 한꺼번에 확 받아가지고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때마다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까지 살아왔고 앞으로의 삶에도 하나님의 이 모양 저 모양 내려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이 보아스를 통해서 룻이 계속 은혜 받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뭐라고 얘기를 해요? 이 추수가 끝날 때까지 너는 다른 밭에 가지 말고 여기에서 끝날 때까지 일해라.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보아스가 룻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는 모습이 나와요. 우리가 룻기 일 장 마지막 절이 뭐였어요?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도착할 때가 보리를 추수할 때, 보리 추수를 시작할 때 도착했다. 그런데 오늘 이 장 마지막 절이 뭐예요? 보리 추수와 밀 추수가 끝날 때까지 여기에서 일을 하라. 일을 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의 인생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며 내 자신을, 내 자녀들을, 내 가정을 주님께 의탁하고 맡기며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길을 저와 성도님들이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받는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가 어떠한 은혜냐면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하나님에게 은혜를 받는데 그 은혜 위에 또 은혜를 받고 또 은혜를 받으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 덩어리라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믿음길, 인생길 잘 걸어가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새벽녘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인생은 따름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나오미를 따라가는 룻의 인생, 그리고 곡식을 베는 자를 따라가는 룻의 모습을 우리들이 삼 절과 칠 절에서 보게 되고, 그리고 보아스를 따라가는 그러한 룻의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누구를 따라간다 라는 의미의 또 다른 표현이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누구를 따라간다라는 것은 누구와 함께 간다라는 거예요. 나오미를 따라간다라는 것은 나오미와 함께 가는 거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이러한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팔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소년들과 함께 이곳에 있어라 라는 보아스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팔 절에 보면 그 소년이 누구냐면은 나의 소년들과 함께라는 말씀이 나와요. 팔 절에. 나는 소년들과 함께 있다라는 것은 보아스와 함께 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또한 사 절에 보면, 사 절에 보면 마침 엘리멜렉이 베들레헴에서 밭에 왔는데 이 엘리멜렉이 자기 밭에서 일하는 사람에게 뭐라고 인사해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하노라. 나는 누구를 따라간다라는 것은 누구와 함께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믿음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지금 이 룻이 보아스와 함께하고 그리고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룻의 인생이 우리가 아는 그러한 인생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보아스와 함께 하는 것, 그게 누구와 함께 하는 거예요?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보아스가 룻에게 하고 있는 행동들이 바로 예수님이 나에게 하고 있는 모든 은혜로운 행동들이죠. 그래서 구 절과 십오 절과 십육 절에 건드리지 마라, 책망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을 통해서 지켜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보아스 속에 기록되어 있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다 알고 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보아스가 룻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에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에 내가 분명히 알고 있다. 룻과 보아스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 이 룻에 대한 이야기와 했던 행동과 모습들을 보아스가 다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다 알고 계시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행한 일에 대하여 보답하시기를 원한다. 내가 하는 일에 대하여 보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한다. 상을 주시는 그러한 예수님, 하나님이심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보아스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룻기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다라는 말씀이 나오는 게 룻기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이 보아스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신랑 되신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이 보아스가 룻의 신랑이 되어서 예수님의 조상이 되어지는, 증조 할머니가 되어지는 이 놀라운 은혜가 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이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는 예수를 따라가기 위하여, 예수님과 함께하는 하루길을 걷기 위하여 우리가 오늘 이 새벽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어떠한 예수님이냐? 바로 보아스가 룻에게 행동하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들에게 지금까지 베풀어 주셨고 앞으로도 베풀어 주실 바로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이신 것을 기억하며 믿음의 길을 오늘도 달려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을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지금 이 보아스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에 온 룻의 베들레헴 행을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룻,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오늘 우리가 부른 주날개 밑이라는 찬양을 선택하게 됐어요. 오늘 우리 성도님들 이 자리에 어떻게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는 하루 되기 위해서 나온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고 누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겠습니까? 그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들어온 룻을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모습을 오늘 룻기 이 장에서 그리고 삼 장과 사 장에서 우리가 계속 말씀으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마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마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베다니 나병 시몬의 집에 들어갔을 때 한 여인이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 예수님이 이거를 가난한 사람에게 팔아서 도와주면 좋겠다라고 야단치는 제자들 속에서 머리 숙이고 있는 여자를 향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그가 나의 장례를 준비했다. 그리고 복음이 전파될 때마다 이 여인이 행한 일에 대하여 다 전해지게 될 거다. 이 여인은 내가 향유를 붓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돌아가셨을 때 장례를 치르는 것으로 생각하고 향유를 부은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헌신을 그렇게 받으셨어요. 그리고 오고 오는 세대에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의 행한 일도 같이 전해질 거다. 룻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는다라는 뭐 특별한 믿음을 가지고 뭐예요? 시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에 온 게 아니에요. 인간적 도리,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일, 홀로 남은 시어머니를 버릴 수 없는 그러한 애처로운 마음, 그거를 가지고 따라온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상징하는 보아스는 그 룻의 발걸음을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는 걸음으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서 엄청나게 보호받는 룻의 인생을 성경이 기록해 주고 계셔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는 이러한 생각으로 살아가는데 하나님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크게 받아주시고 더 크게 우리를 역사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새벽 성전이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나오시는 성도들의 걸음걸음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고 또 간증하고 감사하는 믿음길을 우리가 계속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길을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은혜 있기를 원하는 룻에게 은혜를 베푸는 보아스를 만나게 하시고, 은혜 베푸는 보아스가 신랑 되신 예수님을 상징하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는 예수님을 상징하고 지켜주시는 예수님, 우리의 형편과 처지와 삶을 다 아시는 예수님, 보답하여 주시는 예수님, 상 주시는 예수님이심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곳으로 받아주시고 인정하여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주님을 따라가는 오늘 하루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